자, 가고. 자, 또 가고. 안녕하세요. 팬케이TV의 팬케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약속했었던 찰리의 아이스팬 이벤트 2명을 발표하는 날인데요. 바로 양옆에 나오는 투투님과 해피쿨루현님이 이벤트에 당첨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에 댓글을 달면 이 두 분에게 축하한다라는 축하 댓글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이 두 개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렸습니다.
포함하셔서 총 요금은 13,120원입니다.
네. 네, 여기 카드로. 그리고 바로 이 아이스팬. 찰리의 아이스팬은 아니지만 이 아이스팬을 이번 영상 이벤트로 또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좋아요를 누르고 평소처럼 여러분들이 그냥 댓글을 써주시면 끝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 영상이 나간 2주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4일이니까 2주 뒤면 14일, 18일이 되겠죠? 1월 18일에 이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그리고 또 1월 18일이 되면 이벤트 발표와 함께 또 이벤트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매주 2주마다 한 개, 두 개 정도의 아이스팬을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떤 아이스팬인지 제가 한번 뜯어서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이거는 파란 색깔 아이스팬이에요. 파란 색깔. 제가 쓰고 있는 파란색은 해외판인데 이거는 찰리 아이스팬과 엄청 똑같아요, 거의. 비닐을 벗겨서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도구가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다지는 거, 한 개는 퍼는 거, 이렇게 두 개가 들었어요. 이거 두 개가 들었고 그 다음에 빨대가 있네요. 수저. 아마 아이스팬에 이게 원래 우리는 철판으로 하잖아요. 돌돌 말리는 거. 그런데 이 사람이 만든 그 의도는 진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슬러시처럼 이거를 퍼먹고 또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 밑에 그거 빨대예요. 이렇게 빨대로, 방금 빤 거 아니에요. 빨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모양을 낼 수 있는 모양 틀도 있고. 자, 도구만 보고 이 아이스팬은 손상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파란 색깔.
물이 있어요, 물이. 자, 이 아이스팬을 여러분들에게 오늘부터 18일까지 총 14일 동안 이벤트를 진행해서 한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자, 이벤트 설명 잘 들으셨죠? 좋아요 한 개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혹은 캐릭터 신청 댓글을 한 개만 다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참가가 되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만들어 볼 팬케이크 아트는 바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신청해 주셨던 신비 아파트의 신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래 가오나시, 짱구, 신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처음에는 짱구가 이기다가 가오나시가 이기다가 신비가 마지막에 이겨버렸어요. 신비가 갑자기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엄청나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오, 신비 해주세요, 신비 해주세요 이러면서 완전히 막 신비 해달라는 그 사람의 그 말을 좋아요를 엄청 누르고 엄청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바로 이 캐릭터였습니다. 와, 저는 처음 봤거든요. 제가 원래 제가 어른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안 보기 때문에 옛날 캐릭터밖에 몰라요. 짱구, 포켓몬스터 이런 거밖에 모르는데 요새는 이렇게 신비 아파트의 신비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신비 아파트의 신비를 만들고, 계속 신비 신비 하니까 뭔가 신비 신비 이상한데 아무튼 신비를 만들고, 내일 가오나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오늘 신청해주신 그 댓글에 제일 많은 거를 그 다음날 만들어드리고 계속 계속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를 많이 많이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볼게요.
보고 싶지 않은 분들은 눈을 감으세요. 자, 1초 세고 바로 눈 뜨세요. 하나, 둘, 셋, 1. 자, 보셨죠? 자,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거를 제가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뒤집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짜잔. <laughs> 자, 신비 아파트에 나오는 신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이쁜가요? 자, 이거를 뒷면을 익히고, 자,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신비를 여기 놔두고 잘라서 만들지 말고 이거는 후라이팬에 잘 얹어 놓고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그 옆에다가 놓는 형식으로 할게요. 그러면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오레오를 잘게 부셔주겠습니다. 자, 오레오를 이렇게 잘게 부셔줬고요. 그 다음에는 바나나를 넣겠습니다. 바나나는 한 이 정도만 이렇게 넣고 이거를 이렇게 으깨주세요. 으깨주세요. 자, 이렇게 으깼습니다. 자, 누텔라를 이 정도 여기다가 짠, 짠 넣어줄게요. 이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비율을 사용해서 성공했다 하셨잖아요. 우유 1, 휘핑크림 4 비율로, 1대4 비율로 만든 혼합물, 이걸 넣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그래도 이 정도 넣고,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이거를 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 폈습니다. 그런데 펴면서 아이스팬, 해외판 아이스팬 너무 효과가 좋아서 벌써 다 얼었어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갑니다! 이야, 역시, 역시. 역시 해외 찰리 아이스팬, 해외판, 대박. 자, 가고. 자, 또 가고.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오, 마지막은 너무 많이 얼어서 이 부분이 깨졌어요. 그래도 이렇게 완벽하게 총 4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진짜 대박. 자, 이번에도 4개 동시에 들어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대박이죠? 자, 이거를 신비 아파트의 신비 옆에다 놔두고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물론 신비는 여러분들 눈 앞에서 먹지 않겠습니다. 아이스크림만 먹고 신비는 따로 지 혼자서 먹겠습니다. 자, 이 그릇에다가 신비를 놓고 옆에다가 철판 아이스크림, 바나나까지 뭔가 데코레이션을 해서 먹어볼게요. 자, 신비를 이렇게 놔두고, 자, 바나나를 이렇게 데코했는데 이쁜가요? 잘라서 그냥 옆에 놓기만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철판 아이스크림을 올려놓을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떤가요? 이쁜가요? <laughs> 그러면 바로 앞에 있는 캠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아이스크림 녹아서 <laughs> 흘러내리고 있어요. 어떡해. 그래서 제대로 못 보여드리겠어요. 자, 이렇게 신비 아이스크림, 아, 신비 아이스크림이란다. 신비, 철판 아이스크림, 그 다음 바나나. 자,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빨리빨리. 오, 녹았어요. 보이세요? 이거 녹아가지고. 자, 한 개. 맛있네. 한 개만 더 먹을게요. 한 개만 더. 진짜 맛있어요. 역시. 물론 이전에 만들었던 팬케이크를 넣어도 식감이 조금 이렇게 빵또아 같은, 빵또아 그래. 아, 빵또아. 빵또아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빵또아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따로따로 먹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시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캐릭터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또 제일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벤트 신청 방법도 동일해요. 좋아요를 누르고 캐릭터를 신청해 주시면 그 중에서 랜덤으로 한 분에게 아이스팬, 찰리는 아니지만 다른 파란 색깔 아이스팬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에 나오는 댓글 구경하시면서 위에 있는 구독하기와 추천 영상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끝!